안녕하세요, 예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돌아온 여행 정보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집트 다녀왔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집트가 생각보다 한국 분들이 많이 가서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근데 또 막상 찾아보니까 이집트 여행 정보가 유튜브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거는 기본적인 이집트 여행 정보, 항공권, 루트, 관광지, 경비, 음식, 꿀팁, 주의해야 할 점, 그런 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이런 분들한테 이집트를 추천하고 저런 분들한테 이집트를 비추천한다 라는 것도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가보실까요? 이집트는 아시다시피 수도는 카이로입니다. 카이로는 너무 유명하죠. 피라미드가 있고 스핑크스가 있는 그 도시가 이집트의 수도이고요. 보통 여행을 시작할 때도 이 카이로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 카이로는 또 거점이 되니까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집트는 어떤 언어를 사용하냐면 아랍어랑 영어를 써요. 그래도 영어를 꽤 많이 쓰시고 보통 소통이 다 돼서 여행하는 동안 불편하지는 않았고요. 기본적으로 아랍어 인사나 표현 같은 거를 알아가시면 조금 더 여행이 수월할 수 있어서 몇 개 조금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조금 사용했던 거 외워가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기본 인사. 여기 아랍권이 인사를 엄청 중요시 여겨서 인사만 잘해도 정말 어딜 가나 환대받을 수 있거든요. 일단 안녕하세요, السلام عليكم. 저희 이거 되게 많이 들었죠? 그래서 السلام عليكم이라고 하면 되고요. 상대방이 السلام عليكم이라고 말하면 وعليكم السلام이라고 하면 돼요. 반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شكرا 이렇게 말하는데요. 쉽죠? شكرا. 또 많이 쓰는 건 بكام, 얼마예요? 이런 말을 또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بكام 물어봤으면 가격을 들었잖아요. 비싸. 흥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비싸. 이건 غالي라고 말해가지고 저는 두 번씩 말했거든요. غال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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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했는데 요것도 유용하게 썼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쓰는 단어인데 아니요라는 말을 많이 써요. 거기 흥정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아니요라는 말을 외워가야 되는데 정말 쉬워요. لا. <laughs> 근데 라를 이제 상냥하게 لا لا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لا 이렇게 정색을 하시면서 말을 해야 되는 거. 그리고 음식을 먹고 나서 맛있다고 할 때 لذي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좋다는 ماشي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ماشي 이렇게 외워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중에도 다 못 외우겠다 하시면 이제 السلام عليكم, شكرا, غالي, لا, ماشي 이렇게 5개는 꼭 외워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집트 여행에서 꼭 중요한 포인트, 없어도 괜찮긴 하는데 숫자가 저희 나라랑 좀 달라요. 세계적에서 쓰는 숫자랑 이집트에서 쓰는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이 숫자를 외워가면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 숫자는 여기 밑에다가 제가 띄워놓을 테니까 캡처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택시 잡을 때 택시 번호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번호를 좀 외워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랍권은 글씨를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요.
근데 숫자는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요. <laughs> 그래서 숫자 읽을 때는 헷갈리지 마시고 저희 나라랑 똑같이 읽으시면 되십니다. 다음으로는 이집트 화폐, 파운드라고 말을 하고요. 1파운드가 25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25를 곱하시면 되는데 100파운드가 한 2,500원, 2,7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물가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에 이집트 물가 체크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고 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집트가 팁 문화가 있어요. 많이는 아닌데 조금씩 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갑자기 달라고 하는 게 사기나 이런 건 아니시니까 조금 알아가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집트는 또 비자가 필요해요. 비자는 도착 비자로 도착해서 25달러를 주고 사는 비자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서 가실 필요는 없으세요. 비자 기간은 30일이니까 잘 여행을 체크하시고 30일 이상일 경우에는 연장을 하시면 됩니다. 아마 그 나라 안에서 연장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집트 언제가 제일 좋은 적절한 시기인가 했을 때 이집트는 여름보다는 겨울에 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여름에는 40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너무 덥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간 게 2월에서 3월 정도에 갔고요. 보통은 10월부터 4월까지 이 겨울이랑 봄, 가을 이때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집트가 1년 내내 전 더운 줄 알았어요. 근데 온도 차이가 꽤 심하고 저녁에는 경량 패딩이나 외투를 좀 입어야 될 정도로 온도가 내려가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옷 준비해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좀 많이 궁금해 하실 부분인 것 같은데요. 치안 부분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혼자 여행을 다녔고요. 이집트가 또 악명이 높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갈 때 엄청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치안이 괜찮았어요. 아무래도 이집트가 무슬림이다 보니까 무슬림 같은 경우에는 착한 일을 해야지 천국에 간다고 생각을 해서 나쁜 짓을 잘 안 합니다. 뭐 도둑질 같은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고, 예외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있지만 그렇게 경계하면서까지 다닐 뭐 사기나 뭐 흥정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지만 뭐 사기를 안 당하는 방법은 어느 정도의 적정선의 금액을 알고 가는 걸 제일 추천드려요. 조금은 뭐 덤탱이를 씌울 수는 있지만 그 정도는 그냥 너그럽게 그냥 넘어가는 정도로 해서 너무 최저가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느 정도 플러스해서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안한 여행이 되실 거거든요. 근데 일단 가격 같은 걸 좀 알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밤 늦게 다니는 거는 전 그렇게 위험하다는 생각은 들진 않았어요. 근데 조심은 하셔야 되니까 당부 드리는 거예요. 경계하고 조심은 해야 되지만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게 조금 제일 큰 문제인데 신호등이 없어요. 그래서 무단횡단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뭐 4차선 도로 정도 되면 상관이 없는데 8차선 막 이런 도로까지 무단횡단을 해야 되는 게 조금 부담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집트 여행 들어가 볼게요. 항공권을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이집트로 가는 직항은 없습니다. <laughs> 가끔 뭐 아시아나나 이렇게 뜨기는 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동방항공, 뭐 에미레이트, 에티하드, 터키항공, 카타르항공 등이 있고요. 저는 에티하드 항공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한 80만원 중반 정도 나왔고요. 좀 싸게 한 편인 것 같기도 해요. 비행시간은 경유시간 제외하고 순 비행시간만 한 13시간에서 15시간 사이가 맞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금 멉니다, 이집트가. 이제는 여행 루트, 관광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집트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위쪽에 카이로 보이시죠? 여기가 수도이고요. 그 나일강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거기가 아스완, 룩소르, 그리고 요즘 안 가면 섭한 시와라는 도시는 왼쪽 편에 있습니다. 카이로에서 조금 내려오면 바하리아라는 사막이 있는데 저희가 아는 사막들이랑 조금 달라요. 그냥 모래만 있는 사막보다는 검은 사막, 백색 사막 뭐 요런 등등의 여러 가지가 있어서 색다른 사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시나이 반도라는 반도가 나옵니다. 이번 여행에 여기가 메인이었는데 날씨 너무 좋고 바다 너무 예쁘고 너무 만족하면서 즐겼던 여행지였고요. 거기 반대편에 보시면 후르가다라는 휴양지가 나와요. 여기는 all inclusive 호텔들이 즐비하고 있고 여기가 이집트가 맞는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휴양지가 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집트의 그 관광지들이 되게 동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사막들이나 이제 황무지가 있어서 바로 다이렉트로 이동이 조금 힘들어요. 카이로에서 시와에 갔다가 룩소르를 가고 싶은 경우에는 카이로에서 시작해서 시와로 가셨잖아요. 시와에서 룩소르로 바로 못 가시고 카이로로 다시 넘어가고 그 다음 카이로에서 다시 룩소르로 넘어가야 돼요. 뭐 비행기를 타든 버스를 타든 기차를 타든 요 루트는 생각을 하셔야 돼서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조금 여행 기간이 좀 짧거나 좀 오랜 이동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집트 여행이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으세요. 한 번 이동할 때는 한 10시간, 12시간까지도 걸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 관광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역사, 뭐 유적지, 나일강 막 이런 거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카이로에서 시작해서 나일강 따라서 룩소르, 아스완 이렇게 많이 다녀오시고요. 보통 패키지가 이렇게 세 군데를 묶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는 거는 패키지로는 좀 아직까지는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패키지로 오신 분들을. 그래서 역사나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이로, 룩소르, 아스완 이렇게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이번 여행에 준비를 했었어요. 카이로, 아스완, 룩소르 다 준비를 했었는데 사정상 못 가게 돼가지고 너무 아쉽고요. 카이로는 아시다시피 너무 유명하죠. 스핑크스, 피라미드, 뭐 대박물관 이런 게 있는데 박물관이 진짜 전 너무 좋았고요. 역사나 이런 게 조금 알고 가야지 훨씬 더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영상 중에 피라미드 영상에는 피라미드 관련된 역사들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스완 같은 경우에는 아부심벨, 필레 신전 등의 유적지가 있고 펠루카라는 일몰 보면서 요트 타는 액티비티가 있어요. 이것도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못했고요. 룩소르에는 룩소르 신전, 카르낙 신전, 왕가의 계곡, 하투셉트 맞나? <laughs> 하투스텝 여왕의 이제 그런 유적지들이 많고요. 룩소르에서는 그 열기구, 일출 보면서 보는 열기구가 가격이 저렴해요. 10만 원 안팎으로 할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열기구 한번 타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것도 챙겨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룩소르 아스완을 이제 이동하면서 나일강 크루즈라는 크루즈도 있으니까 3박 4일 정도 했던 것 같으니까 그 부분도 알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역사를 알고 가면 진짜 너무너무 재밌는데 모르면 인증밖에 안 되니까 뭐 되게 대단한 유적지고 하긴 하지만 알고 가시는 걸 진짜 추천하니까 뭐 애굽민수님 거든지 뭐 이것저것 보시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가기 전에 진짜 이만큼 정리해서 비행기에서 엄청 공부하면서 갔는데 아스완 룩소르를 못 가가지고 꼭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꼭 공부하고 가세요. 그 다음은 시와라는 곳인데 시와는 뭐가 유명하냐면 소금 호수, 소금 광산이 유명해요. 물 위에 뜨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고 물색이 진짜 너무 아름답고 그거 말고도 온천이 너무 좋아요. 클레오파트라 온천이 있는데 클레오파트라 온천 말고 그냥 온천들이 전 더 좋았어서 다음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멀어가지고 그 2박이나 3박 정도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럼 이런 투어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숙소에 연계된 툭툭 기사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냥 길거리 이제 가다 보면 툭툭 기사님과 흥정을 해서 가시면 됩니다. 짧게라도 사막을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사하라 사막을 투어할 수 있거든요. 베두인 분들이 이제 차도 타주시고 뭐 이런 샌딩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1박 뭐 이런 건 아니고 잠깐 갔다 오시는 거라서 사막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시와 간 김에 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엔 후르가다. 후르가다는 제가 안 갔어요. 뭐 계획도 없었고 <laughs> 휴양지 호캉스인데 홍해 바다 앞에 이제 좋은 호텔들, all inclusive 호텔들이 있으니까 쉬거나 이런 거 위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후르가다도 꽤 많이 가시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돌고래 dolphin 투어도 유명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다합입니다. 다이버들의 성지인 블루홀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수면이 낮아지는 구간인데 최대 130m까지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물고기 떼들 진짜 너무 멋있어요. 진짜 기절 초풍하는 줄 알았어요. 다이빙을 전 좀 배우려고 열흘 정도 묵었거든요. 그래서 다이빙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액티비티 같은 게 있어요. 뭐 밤낚시도 있고, 뭐 파르샤 카페, 그 알라딘 카페도 있고요. 사우나도 있고요. 승마도 있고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되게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들이 많아서 다이빙 말고도 뭐 휴양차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후르가다보다는 조금 물가가 싸고 그런 숙소도 좀 싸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가 좀 특이한 게 쉐어하우스를 써요. 한국인들끼리 사는데요. 저는 이제 아싸하우스라는 숙소에서 지냈고요. 6인에서 한 9인 정도랑 같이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저녁도 해먹고 그 아까 말했던 액티비티들도 같이 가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즐거운 기억이었어요. 그래서 다이빙도 하시고 뭐 한국 분들이랑 재밌게 놀고 싶은 분들은 다합도 추천드립니다. 바하리아 사막도 있는데요. 여기는 보통 1박 2일 투어로 많이 가세요. 검은 사막, 백색 사막, 뭐 여러 가지들이 있고 이제 텐트 안에서 1박을 할 수 있어요. 사막 안에서. 그리고 베두인 분들이 이제 음악도 말아주시고 밥도 해주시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 투어는 한국인 투어가 있고요. 외국 분들이 해주는 투어가 있어요. 근데 저는 저렴한 외국 투어를 선택을 했고요. 한국 분들 하시는 투어는 가격이 2배까지 차이 나는 건 아니고요. 몇만 원 좀 비싼 걸로 아는데 사진을 정말 기가 막히게 <laughs> 찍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인증샷 남기고 싶거나 좀 편하게 한국인들하고 말 잘 통하게 가시고 싶은 분들은 한국인 투어를 하시고, 좀 저렴하게 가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외국인 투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거 투어도 1박 2일도 그 제 영상에 있으니까 그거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루트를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갔던 루트는 처음에 계획했던 거는 카이로 2박, 시와 1박, 룩소르 아스완 2박, 다합 8박, 바리아 1박, 카이로 1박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카이로 2박, 시와 1박, 다합 10박, 사막 1박, 카이로 1박 이렇게 다녀왔어요. 중간중간 버스로 이동했기 때문에 잠을 버스에서 잔 적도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집트 여행하면 정말 교통편이 중요하거든요. 교통편으로는 고버스, 택시, 기차, 비행기 이렇게 크게 4개인데요. 기차는 일단 너무 비싸요. 비행기보다 더 비싸가지고 그냥 일단 제외를 시켰고요. 비행기도 갈 수 있는 그 곳이 이제 있으니까 찾아봤는데 저한테는 조금 비효율적이어서 빼버렸습니다. 택시 같은 경우에는 혼자 타는 건 아니고요. 동행을 구해서 4명 정도, 뭐 6명 정도 뭐 큰 버스를 빌려가지고 이동을 하는 거라서 조금 더 편하게 갈 수는 있는데 고버스가 제일 저렴하고 시간대가 나쁘지 않아요. 야간 버스라서 밤 12시에 출발해서 아침 9시 도착. 이러니까 그냥 1박 2일을 조금 풀로 좀 즐기고 다시 다른 도시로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다 고버스를 이용했습니다. 경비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경비는 조금 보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총 17박 18일을 여행을 했고요. 항공권 같은 경우에는 86만 원. 생각보다 저렴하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숙박비 같은 경우에는 22만 원. 요거는 제가 도미토리를 쓰고 쉐어하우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피라미드 view를 제외하고는 다 도미토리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투어 비용은 11만 원 정도, 입장료는 9만 원. 여기는 피라미드 입장료, 대박물관 입장료, 블루홀 입장료 이런 거 포함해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통비 같은 경우에는 한 6만 원 정도 나왔어요. 이건 도시간 이동 정도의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액티비티는 8만 원 정도? 이건 다합에서 사용했던 승마를 한다든지 사우나를 간다든지 이런 비용이었고요. 기타가 한 5만 원 정도. 요건 아마 유심 뭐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한 5만 원 정도 들었고요. 식비는 35만 원 정도. 사실 이번에 제가 잘 정리를 하면서 다닌 건 아니라서 아까 제가 쓴 내용 대충 본 거라서 정확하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다이빙을 이제 배웠기 때문에 다이빙 강습비가 나왔었어요. 그게 35만 원. 요렇게 해서 17박 18일 동안 총 218만 원, 220만 원 정도 사용한 것 같고, 다이빙 강습비 빼고 하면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지만 또 숙소를 도미토리 못 쓰시는 분은 그 부분은 좀 올라갈 거고, 이동을 비행기로 타시는 분들은 또 다르게 되실 테니까 사람마다 좀 차이가 많을 것 같아요. 이집트 여행 자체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 이집트 음식 관련돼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집트 음식이 별로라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갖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특히 코샤리라는 음식이 있어요. 걔네 나라는 이제 현지인 분들이 자주 먹는 음식인 것 같은데 곡물들이랑 파스타류 같은 거 넣고 토마토 소스 비벼서 먹는 건데 그냥 토마토 파스타 먹는 느낌이었고, 약간 단백질이 없어서 좀 허기가 지긴 하지만 가격은 1,000원에서 1,500원 사이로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고기 같은 경우에는 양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 또 제가 양을 <laughs> 많이 좋아하잖아요. 양 구이도 많이 먹고 스테이크도 많이 먹고 여러 가지 음식이 있었거든요. 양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었어요. 중동 음식들을 좀 많이 먹었는데 호무스나 이제 팔라펠 이런 걸 좀 많이 먹었던 것 같고요. 이집트가 또 비둘기구이랑 메추라기 구이가 또 유명하거든요. 근데 제가 비둘기 구이를 먹으려고 했는데 그날은 비둘기가 안 돼서 메추리로 먹었는데 꽤 먹을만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비둘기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저는 딱히 이집트 음식을 많이 먹은 건 아니라서 소개를 드리기가 조금 애매하지만 몇 가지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집트 꿀팁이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거절을 좀 잘해야 된다. 이제 <laughs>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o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 라가 걔네 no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그냥 아, 라, 라 이렇게 <laughs> 하면 계속 와요. 그래서 라, 라 이렇게 막 단호하게 말을 해줘야지 이제 걔네들이 알아먹고 이제 가기 때문에 단호한 거절을 좀 잘하시는 게 꿀팁입니다. 그리고 흥정도 그냥 동남아 같은 데 가서 반값 정도 뭐 이렇게 흥정하는 거 말고 진짜 때려쳐 후려칠 정도로 이제 흥정을 해야 되는 게, 제가 흥정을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말을 해요. 거의 막 8배? 막 적어도 6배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그 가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이 후려쳐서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흥정할 때 좀 많이 과도하게 이제 흥정을 하시고 가격을 어느 정도 검색이나 이런 걸로 알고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그 흥정하고 이제 뭐 사기 같은 거를 걔네 나라 사람들은 사기라고 생각을 안 해요. 자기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여기선 500에 파는데 왜 너 나한테 700에 팔았어? 이렇게 말을 하면 네가 700에 산 거지 않냐. 능력이 있었으면 좀 더 깎지 그랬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어이없죠? <laughs> 그래서 그걸 능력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흥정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 피라미드 호객이 엄청 심하다고 많이 듣잖아요. 근데 전 그냥 싫거든요. 그런 호객행위도 싫고 약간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은 그 여행지에. 그래서 그 오픈런 했습니다. 아무도 <laughs> 없을 때, 호객꾼 출근 안 했을 때 이제 가는 거. 그러면 이제 호객꾼도 조금 덜하고요. 이제 관광객도 조금 덜한데 저를 사진 찍어줄 사람도 없어요. 예, 그거는 참고하시고 흥정 진짜 싫다 이러시면 그냥 그 오픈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호객하시는 분들이 이제 몇 번 하실 때 계속 거절하면 그냥 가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처음부터 아, 스트레스 받아, 여기 진짜 왜 이렇게 막 심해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끝까지 피곤한 여행이 될 수 있는 곳이 이제 이집트인 것 같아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거절, 아, 라라 이렇게 하는 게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여행하는 게 진짜 꿀팁입니다. 이 정신승리가 중요해요, 이집트 여행은. 그리고 아까 무단횡단 얘기를 했잖아요. 그 동남아 여행을 좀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걸어가다가 이제 차들이 오면 뛰면 안 된다는 거. 근데 여긴 아니에요. 거기는 이제 동남아 태국이나 베트남 이런 데는 알아서 속도를 맞춰주던지 피해주거든요. 여기는 그냥 냅다 박아요. 네. 그래서 약간 내가 가는데 멈춰주겠지, 절대 안 멈추니까 보고 그냥 뛰어가든지 하셔야 돼요. 이게 뭐 2차선, 3차선 도로가 끝이 아니라 8차선, 막 10차선 이런데 무단횡단 해야 되거든요. 배낭 메고. 약간 처음에 정신이 조금 나갈 뻔했어요.
무단횡단 할 때 진짜 꼭 주의 살피시면서 하는 거, 그리고 안심하고 그냥 가시면 안 되세요, 거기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스트레스, 무단횡단, 흥정, 그리고 경적소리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조금 많아져서 난이도가 좀 높다고 느껴지긴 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여행지는 아니고 스트레스 관리를 좀 잘 해야 되는 여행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건 좀 웃긴 건데 누가 행복하냐고 물어본다든지 <laughs> 그러면 그냥 대답을 하지 마세요. 당신이 행복한 만큼 나도 행복하게끔 돈을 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행복하냐고 물어보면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네, 돈 달라고 하거든요. 대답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야간 이동을 할 때 그 버스가 너무 추워요. 에어컨을 트는 건지 그냥 사막이어서 추운 건지 모르겠는데 경량 패딩 하나로도 전 좀 힘들어서 후드 입고 긴 바지 입고 양말까지 신고 그러고 항상 타게 되더라고요. 있으신 분들은 이제 긴 수건 같은 걸로 담요 덮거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추웠어요. 여기서 죽는구나 생각할 정도로 추웠으니까 약간 외투 같은 거 잘 챙겨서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 게 구걸하고 호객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긴 해요. 저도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들의 문화고 그냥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라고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많이 편해지더라고요. 몇 가지 얘기를 드릴 게 있는데 제가 여행했을 기간에 라마단 기간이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라마단 기간이 해가 떠 있는 시간에는 밥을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6시가 돼야지 이제 사람들이 밥을 먹을 수 있는데 5시 50분인가 택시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밥 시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물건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물도 들어오고 막 음료수도 갑자기 제 손에 쥐어주고 대추야자 막 주고, 그래서 택시기사님한테 이게 뭐냐, 왜 갑자기 나한테 먹을 걸 주냐 이렇게 했더니 차 안에서 운전하거나 이동하는 사람들은 저녁을 먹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나눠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루도 아니고 1년에 하루도 아니고 한 달 내내 이런 일을 하고 내릴 때가 되니까 전 음료수를 3개나 들고 있고 대추야자도 주렁주렁 <laughs> 메고 내렸거든요. 근데 이런 게 걔네들 문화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나눠주고 이제 공동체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약간 그때 기분이 좀 이상했어요. <laughs> 뭔가 나에게 뺏으려고만 했던 사람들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마트에 들어가가지고 뭘 고르고 있었는데 경비 아저씨는 아니고 관리하는 아저씨인데 밥을 드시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보고 잠깐 오래요. 그래서 여기 뭐 붙여야 된다고. 그래서 그걸 붙이더니 밥 먹었냐? 그래서 아직 안 먹었다 했더니 이거 한 입씩 먹으라고 자기가 먹던 걸 주는 거예요. 근데 먹던 걸 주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냥 내 돈 주고 알아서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밥을 못 먹고 있는 사람을 보는 게 되게 안쓰러운가 봐요. 그래서 제가 왜 주냐 이렇게 했더니 너도 밥을 먹어야 되지 않냐, 배 고프지 않냐 이러면서 되게 베푸는 힘이 되게 큰 것 같더라고요, 이집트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진짜 한두 개가 아니라 좀 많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집트 사람들이 자체적으로 좀 따뜻한 마음씨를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막 음식을 버릴 거면 이제 가난한 사람 주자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제가 길을 잃었을 때 돈 달라고 할까봐 무서웠는데 그냥 아무 대가 없이 길을 알려주고 이런 친구들이 있어서 생각보다 내가 너무 겁먹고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이집트 사람들, 따스운 사람들 많다. 마음씨 자체는 착한 사람들이 많다. 우리가 약간 조금 편견을 갖고 있는 거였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친구가 말해준 건데 택시기사님들 제일 무섭잖아요. 저희 돈을 제일 뺏어가는 제일 무서운 존재인데 여행할 때 그 아저씨한테 현지인이 돈 달라고 막 그랬나 봐요. 그래서 내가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아저씨가 지갑에서 돈을 꺼내서 주더래요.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를 <laughs> 채워주는, 나도 그러면 뭐 다음에 필요할 때 누군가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애기가 와서 아이스크림 달래요. 그래서 아니 먹던 걸 자꾸 달라고 하는 것도 너무 처음에 스트레스고, 아이스크림을 왜 자꾸 달라고 하는 거고 나한테 왜 뭘 달라고 하고 구걸을 하는 거지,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는데, 이런 일들을 겪고 이제 여행이 마무리가 될 때쯤에는 아, 이들이 이렇게 살아왔고 이런 문화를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아, 조금 이해가 되기 시작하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집트 사람들이 그런 구걸하고 이런 게 경제적으로 뭐 더 뜯어먹어야지 이런 것보다 그들의 그냥 문화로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여행에 <laughs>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제가 이집트 어떤 사람한테 맞을까라는 거에 대한 답을 이제 하겠다고 마지막에 말했거든요. 이집트는 여행 초보자들한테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동남아를 뭔가 자기 스스로 좀 구석구석 다녀봤다든지 아니면 동남아 여행을 혼자 해봤다든지 뭐 휴양지에서 그냥 한국인들이랑 같이 지내는 투어사에 해서 이런 거 말고 뭔가 도시간 이동도 해봤고 동남아 자체에서 그런 여행 경력이 조금 더 있으신 분들에게 이집트 여행 추천드리고, 좀 둔하신 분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경적소리나 이런 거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호객행위나 이런 부분들을 좀 빨리 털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좀 이집트한테 적합한 여행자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저는 정말 패키지를 추천을 안 해요. 모든 여행지를. 근데 이집트는 저도 아, 이거 패키지가 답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가 많이 빨렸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패키지에 뭐 자유일정 껴서 좀 다니시거나, 특히 카이로가 저한테 좀 힘들었어가지고 그런 부분 체크해가지고 자신한테 맞는 여행 찾길 바랄게요. 뭔가 오랜만에 이렇게 여행 정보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잘 한 건지 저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어색한 거예요. 이 영상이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행 조심히 안전히 재밌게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